일단 제가 뒷좌석으로 가기 전에 요 정도로 제가 시트를 맞추고 운전을 하거든요. 예, 요 정도로 맞추는데 요 상태 그대로 뒤로 가볼게요. 자, 넓습니다. 예, 다리 공간이 지금 상당히 넓고, 시트 색깔도 밝은 색이라서 그런지 실내 공간이 좀 더 넓고 쾌적해 보입니다. 예, 등받이나 뭐 이런 거 설계도 잘 됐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 송풍구 이런 것도 잘 돼 있는데, USB 같은 것 좀 있으면 좋겠는데 시가라이터 잭도 없고 USB도 없고, 뒷사람의 그 휴대폰 충전은 거의 그냥 샤오미 보조 배터리로 그냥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시트 백 포켓이라든지 이런 거 잘 만들어 놨네요. 뒷좌석이 좀 높아요. 앞좌석 시트보다 뒷좌석이 좀 높아서 앞에 시야는 좋아요. 앞에 시야는 좋은데 이 시트가 높다 보니까 앉는 게 조금 어색하고요. 그 다음에 머리 부분이 좀 닿습니다. 예, 지금 174에 뚱뚱한 아저씨가 앉으면 요 정도 되거든요. 예, 180 넘으면 머리 닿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시트가 낮아졌으면 좋겠는데, 이 시트가 이 차체 골격이 QM6랑 같은 골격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QM6는 이런 게 없는데 이 엑스트레일은 왜 이러냐면요, 시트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시트가 앞으로 최대한 하면은 여기까지 나와요. 여기까지. 예, 그래서 트렁크 공간을 넓게 쓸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맨 뒤로 하면 여기까지 해서 여기를 넓게 쓸 수가 있죠. 이 앞뒤로 왔다 갔다 거리는 레일이 시트 밑에 있어요. 그래서 시트가 높아진 거예요. 이게 뭐 일부러 높인 게 아니고 이 레일이 있어야지 7인승으로 만들 때는 앞으로 밀어놓고서는 시트 접어서 뒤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7인승용 시트가 지금 적용이 된 5인승 모델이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7인승용 시트가 적용됐다는 흔적이 또 여기도 있어요. 팔걸이를 하면은 여기가 이제 열리죠, 이게. 예, 뒤로 통하는 이게 열리는데, 뒤에가 시트면은 아무렇지도 어색하지도 않아요. 뒤가 시트면 어색하지가 않은데 지금 뒤가 트렁크니까 어색한 거죠. 여기에 막 지저분한 짐이 실려 있을 때는 승객석과 지저분한 짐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우리한테는 어색한 구성이죠. 그러니까 7인승이었으면은 자연스러운 구성인데, 이게 7인승 모델에 시트를 붙여서 5인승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런 게 됐어요. 근데 이게 나름대로 뒷좌석에 여러 가지 짐들을 넣어놓고 뭐 아기들 태우고 다니는 사람들이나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아기 태우고 다니면은 이게 더 오히려 유용해요. 왜냐면은 아기 시트를 여기다 베이비 시트를 해놓고요. 여기 기저귀나 뭐 물티슈 이런 거 뒤에 놔두잖아요. 그러면은 애가 갑자기 침을 흘렸어. 그러면 차 세워놓고서는 물티슈 가지러 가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냥 물티슈 여기서 꺼내면 되지. 이렇게 오히려 더 좋은 구성일 수 있습니다. 베이비 시트에 애기 태우고 다니시는 분들은 저는 유리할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예, 오히려 유리하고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구성입니다. 닛산에서도 이거를 알고서는 이런 구성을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5인승 모델로 나오는 시트는 요거보다는 조금 좀 낮고 그 QM6에 들어간 시트랑 비슷한 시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예, 여기는 7인승용 시트로 만든 5인승용이라서 실용적인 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등받이 각도가 조절이 돼요. 이게 바짝 세워서 세팅을 한 거고요. 예, 여기서 이만큼이 지금 조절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최대한 눕힌 거고요. 요거는 최대한 세운 건데요. 요만큼이 눕혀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눕히면은, 예, 한숨 잠이 오는 그런 그 시트 포지션이 됩니다. 열선 같은 거 없습니다. 통풍 시트는 아예 없고요. 이게 지금 최상급 모델인데 열선 정도는 넣어줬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파노라마 루프가 열려요. 파노라마 루프가 상당히 널찍하게 열립니다. 일단 슬라이드가 다 되고 나면은 이제 또 이게 열리는데요. 예, 일단 원터치로 열리고요. 그렇게 넓게 열리진 않는데 뭐 이 정도면은 그냥 일반적인 그냥 사이즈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문짝 봐야 되잖아요. 문짝. 예, 문짝, 이쪽 문짝을 보죠. 닛산이 프리미엄 브랜드가 아니고 대중 브랜드라서 다 용접해서 만든 겁니다. 여기도 용접 자국. 예, 다 용접 자국, 용접 자국 해가지고 여기 밑에 문짝 따로 만들고 위에 용접해서 만든 문짝이에요. 미국 시장을 겨냥해서 개발된 거기 때문에 그 정도 눈높이에 맞춰서 원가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그 고장나지 않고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많이 놓고 가격 경쟁력 이런 거를 좀 챙기다 보니까 이렇게 용접 방식, 그 다음에 고무 패킹도 테두리만 이렇게 붙여서 만든 그런 고무 패킹을 다 썼고요. 고무 패킹도 아주 좋은 건 아니에요. 뭐 발포 고무나 이런 거 아니고 그냥 고무 재질로만 돼 있어서 그냥 중급 정도의 수준으로 차를 만들었습니다. 앞문짝도 마찬가지예요. 용접해서 만들고 뭐 이렇게 만들었는데, 프리미엄 브랜드로 만들려면 일단 한 번에 팍 찍어내서 여기만 딱 따낸 그런 풀 도어 방식을 일단 쓰고요. 그 다음에 원피스로 된 고무 패킹을 쓰고요. 그 다음에 고무 패킹도 발포 고무가 들어간 좀 더 푹신하고 넓은 면이 이렇게 딱 접착이 되는 그런 큼직한 그런 고무 패킹을 쓰고요. 또 고무 패킹에 요 닿는 부위에는 flocking 처리라 그래서 그 융처럼 이렇게 섬유 그 무슨 가루 같은 거 막 뿌려가지고 하는 처리 있잖아요. 그 처리도 하는데 뭐 그런 처리 안 들어가 있고, 또 고급차들은 여기 프레임을 한 번 더 플라스틱으로 감싸서 그 차체에서 이 바디 컬러가 보이지 않게 또 소음에도 좀 유리하게도 구성을 하는데, 닛산은 그냥 일반 브랜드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 다 안 하고 그냥 뭐 만들었습니다. 좀 더 잘 만든다면은 여기도 지금 고무 패킹이 하나 더 들어가 있을 법한데 그것도 안 들어가 있는데, 뭐 소음에는 크게 지장은 없어요. 실제로 몰아보니까 이렇게 시끄러운 차는 아니에요. 소음 대책이나 이런 거는 잘 돼 있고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요. 바닥 소음이나 이런 것도 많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예, 그냥 아쉬워서 그냥 한마디만 더 할게요. 아쉬워서. 보세요. 여기 잘 좀 찍어주세요. 파워 윈도우 열게요. 자, 이렇습니다. 다시 한번. 뭐 이상한 거 안 느끼세요?
걸리는 건가요? 덜커덕.
어휴, 뭐가 나는 이게 이렇게 요란하게 열리는 파워 윈도우는 처음 봤어.
그.
나 문짝이 바깥으로 떨어져 나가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차만 문제가 있는 건지, 예, 제보를 좀 부탁드립니다. 이 차만 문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차가 이렇다 그러면 이건 수정해야 돼요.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밤에 혼자 적막하게 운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창문 내리다가 오, 내 창문 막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지금 보면 여기 이런 데가 흔들리면서 열리잖아요. 뭐 이런 거 보세요. 차 문 내려갈 때 너무 퍽 소리 나지 말라고 초반에는 슬쩍 움직이다가 열리기도 해요. 렉서스나 뭐 볼보나 뭐 이런 좀 세심한 거 잘하는 브랜드들은 내려갈 때, 뭐 인피니티도 그런 차들이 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내려갈 때 슬쩍 내려가다가 이제 빨리 움직이고 뭐 요렇게 되는 기술도 있는데, 이거는 그거는 바라지 않을 망정 뭔가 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지금 여기다 팔을 얹어 놓고 열잖아요. 그러면은 이 안에 뭔가 이게 어딜 건들면서 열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거는 좀, 예, 조금 요거는 좀 아니에요. 이 정도는. 예, 이 정도는 아닙니다. 주행하기 전에 엔진룸 잠깐 볼까요? 뭘로 고정하지? 뭐 여기 짝대기도 없고 뭐 여기 뭐도 없고 그런데 여기 짝대기가 있더라고요.
예, 짝대기 방식인 것도 조금 유감인데 짝대기가 여기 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2.5리터 가솔린 엔진입니다. 그냥 직분사 터보 이런 거 아닌 그냥 무난한 엔진. 그 미국 사람들의 차 고르는 기준이 그래요. 아주 고성능이거나 아주 미래기술, 신기술 이런 거보다는 요 등급의 차는 입증된 기술. 우리한테는 이게 조금 좀 올드해 보이고 이럴 수 있지만 차 타보시면은 진짜 20만 킬로까지 엔진 오일만 갈고 타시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훨씬 더 이득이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게 장거리를 매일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터보 엔진이나 디젤 엔진이나 이런 게 유리할 수가 있는데, 장보러 다니는 거 정도, 그리고 아이들 등하교 시켜주는 거 정도, 이게 잠깐 잠깐 동안 가까운 거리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그 고기능의 기술이 들어간 터보 엔진이나 이런 거보다는 그냥 자연흡기 엔진이 훨씬 더 내구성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그 주행 패턴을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가까운 거리만 잠깐 잠깐 마실 나가는 정도로만 타시는 분들은 그냥 자연흡기 엔진 타시는 게 오래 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요 주행을 하러 나왔는데요. 차가 이렇게 많이 휘청거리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 SUV는 차체가 좀 높고 이 바퀴가 완충되는 요 구간이 좀 길죠. 댐핑 스트로크가 좀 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댐핑 스트로크가 길고 서스펜션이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 그래서 울퉁불퉁한 길을 갈 때도 편안하게 가는데, 그런 편안한 차치고는 차체가 덜 휘청거리는 거예요. 이게 닛산이 그래도 이런저런 차를 많이 만들어 본 회사라서 이런 노하우들, 이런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승차감은 좀 잘 잡아내는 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승차감은 별 뭐, 예, 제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휘청휘청거리고 몰 때도 뭐 차가 막 이렇게 동작이 막 과장되게 막 표현이 된다거나 그런 거 없이, 예, 승차감은 아주 편합니다. 이렇게 승차감이 편하면 장거리 운전을 할 때 피로감이 확실히 덜해요. 예, 여기 제가 맨날 넘는 그 60km로 넘는 그 과속방지턱이 있거든요. 이 정도면은 그 중상급, 네, 중상급 서스펜션 세팅이 침착하게 좀 잘 된 편입니다. 제가 저 과속방지턱을 60km로 넘는 이유는 과속방지턱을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넘을 때의 그 상황을 고려해서 60km로 넘는 거예요. 예, 60km로 과속방지턱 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없죠. 과속방지턱 발견하면 그렇게 안 넘죠. 승차감은 닛산이 상당한 노하우가 있다. 그 노하우를 무시할 수 없다라는 걸 한 번 더 느끼게 돼요. 무단 변속기 중에서도 최신형 무단 변속기를 써서 이거 스텝을 나눠서 변속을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닛산에서는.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엔진은 왕 하는데 속도는 잘 안 오르는 듯한, 그래서 약간 좀 변죽만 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무단 변속기 좀 안 좋다 그랬는데 완전히 해소됐습니다. 이제 무단 변속기 시대가 왔다. 이게 대세 변속기가 되겠다. 이 느낌이 확 들 정도예요. 이따 좀 자유로 나가서 정속주행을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정속주행할 때 RPM을 낮춰서 좀 연료를 절감해 주는 것도 아주 잘합니다. 저는 무단 변속기를 완전 혐오했었어요. 무단 변속기는 좀 말도 안 되는 변속기다라는 얘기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했었는데, 요즘 같은 무단 변속기면은 변속기 판도를 그냥 뒤집을 수 있을 정도의 상품성이에요. 스포츠카 이런 거 외에는 그냥 이런 SUV나 그냥 세단 이런 거에는 이제 무단 변속기가 가장 적합한 변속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 엔진 소리는 거친 소리는 아니고요. 이 정도면 회전 질감이 좋은 수준의 엔진이에요. 고 RPM이니까 엔진 소리가 커지는 거는 당연하죠. 근데 엔진 소리가 커지면서 뭔가 막 어디 뭐 쇠가 갈리는 듯한 그런 소리가 들리는 엔진들도 있어요. 일단 뭐 터보 엔진이라든지 좀 첨단 기술이 많이 들어갔는데 고 RPM에서까지는 좀 잘 연마가 안 된 그런 엔진들이 가끔 그런 현상이 있는데, 이거는 뭐 터보 엔진도 아니고 그냥 자연흡기 엔진이고 몇 년 동안 써오면서 입증된 엔진이기 때문에 뭐 회전 질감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뭐 걱정하지 않아도 될 수준으로 잘 만들었습니다. 일단 파워나 이런 것들이 조금 부족하다는 평은 있는데, 그래도 지금 1.6톤 정도가 되는 그 엑스트레일을 막 끌고 다니기에는 뭐 출력이 부족하지는 않은 수준이네요. 자, 이제 자유로로 가는데 이 주말에 일요일날 자유로라서 조금, 자, 여러분들 그 우회전 할 때는요, 우회전은 신호가 없잖아요. 대부분 비보호잖아요. 그러면은 좌회전 신호가 이렇게 있는 차들이 우선으로 가게 해놓고 차들이 없을 때 우회전은 들어가셔야 돼요. 좌회전 차들은 신호를 보고서는 쫙 들어오잖아요, 그냥. 근데 그 틈을 타고 우회전하는 차가 막 좌회전 차 방해하면서 들어가면은 좌회전 차는 좌회전을 하다가 그 브레이크를 밟게 됩니다. 그러면 뒤에 막 차들을 사고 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회전하는 차는 언제든지 다른 신호등을 보고 들어오는 차들이 다 지나간 다음에, 우회전하는 차들은 들어가셔야 돼요. 아무튼 이것도 하나의 상식입니다. 지금 시속 80km예요. 80km에 제가 가속 페달을 밟으면 RPM이 이렇게 올라가죠. RPM이 뭐 2500, 3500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변속도 되고요. 변속도 되고 그러는데 2000 RPM 정도 하다가 가속 페달 발을 떼면, 예, RPM이 떨어집니다. RPM이 1500 RPM으로 떨어지면서 연료를 또 아껴주죠. 여기서 또 가속 페달을 다시 밟으면, 예, 가속 페달이 저기 RPM이 2500으로 또 올라가면서 또 가속을 해주고, 또 가속 페달을 밟으면 1500 RPM으로 고정이 되고. 그래서 제가 동력이 필요할 때는 기어비를 좀 낮추고요. 그 다음에 동력이 필요 없을 때는 기어비를 낮춰서 약간 그 타력주행 모드처럼 만들어줘서 연료를 절감하는 겁니다. RPM을 낮춰줘서요. 지금 RPM이 1000rpm 정도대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연료를 상당히 좀 절감해주면서 달리는 거죠. 이게 자동 변속기 모드에서는 타력 운전 모드 뭐 이런 기능이 있는 차들에나 들어가는 기술이에요. 근데 무단 변속기는 기본적으로 이 100단으로 막 그 기어비를 막 쥐락펴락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아주 자유롭게 그 연료 절감을 해줄 수 있습니다. 뭐 무단 변속기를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드는 자트코의 얘기를 빌리자면 자동 변속기보다 내구성 좋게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예, 내구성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믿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앞차가 지금 한 90km로 정속 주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앞차와 거리를 감지하면서 지금 속도를 늘렸다 줄여줬다 하고 있습니다. 차선을 알아서 유지하면서 가는 기능도 있어요. 지금 제가 운전대를 놓으면은 차선을 조금 있다가 요즘 벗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예, 벗어났다고 표시가 나오면서 조금 안쪽으로 넣어주는데요. 요즘에 차처럼 아주 좋은 시스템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 운전대를 이렇게 막 알아서 돌리면서 차선을 유지시켜주는 장치는 아니고요. 그 바퀴의 제동을 조금 해주면서 차가 차선 바깥으로 빠지는 거를 조금 방지해주는 정도의 차선 유지 장치입니다. 예. 그러니까 완전히 반자율 주행 정도 수준의 차선 유지 장치는 아니고요. 그냥 그 보조 수단 정도로 쓸 수 있는 좀 마일드한 수준의 차선 유지 장치입니다. 그래서 차선 유지 장치는 있어서 그 이런 쭉 뻗은 고속도로나 이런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는 어느 정도까지는 쓸 수 있습니다. 보조 정도의 역할은 충분히 해주는 것 같아요. 자, 이 급코너를 댈 때도 지금 뭐 뒤에 짐만 왔다 갔다 거리지, 코너 돌 때도 차체가 기울어지는 거를 기울어지는 쪽에서 이렇게 rebumping 다시 밀어줘서 차체를 바로 좀 잡아줘서 차체가 많이 기울지 않은 상태에서 코너를 돌 수 있게 도와주거든요. 예, 여기서 보시면은 코너를 좀 세게 돌아도, 예, 차체가 많이 기울어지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코너링 실력도 이 중형 SUV인데도 이 정도 코너링 실력이면은 저는 합격! 별 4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별 5개를 주면은 너무 맹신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근데 코너링은 진짜 믿을 수 있을 정도의 코너링 실력이에요. 시속 100km까지 한 9초? 이 정도 나오는데, 가족들 태우고 어딘가를 급히 가야 될 때는 부족하지 않은 실력이에요. 제동거리가 짧으려면은 브레이크도 좀 대용량을 쓰고 그래야 되는데, 이제 뭐 원가에서도 자유롭지 않은 차기 때문에 그 대용량 브레이크까지는 쓰진 않았어요. 그냥 적당한 브레이크 썼는데, 서스펜션 세팅이 좀 세련되고 괜찮아서 제동 자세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 브레이크를 밟을 때도 안정적으로 차가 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제동거리가 다른 차에 비해서 짧은 수준은 아니에요. 한 100에서 제동을 하면 어제 제가 봤더니 한 40m, 뭐 38m 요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제동거리가 아주 짧은 수준 아니에요. 요즘에 35m 안쪽으로 쓰는 SUV들도 있거든요. 예. 제동이 제일 좋은 SUV는 마세라티가 그 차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좀 브레이크를 좀 좋은 걸 써요. 마세라티가 좀 가격은 상당히 비싼 차지만 제동력은 좋은데, 일반 브랜드들 중에서도 제동력 좋은 SUV들이 좀 가끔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39m 정도니까 중급 수준. 예. 제동 자세는 상급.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그 편안하고 무난하게 만든 SUV다 라고 생각을 하세요. 수입차라고 해서 아주 프리미엄하고 아주 뭐 미래 신기술이 들어가 있고, 모든 수입차가 그렇지 않아요. 닛산이나 뭐 토요타나 혼다 같은 경우는 대중 수입차예요. 대중 브랜드의 수입차예요. 그래서 미래 기술 막 넣고 뭐 프리미엄하고 막 이런 거보다는 실용적이고 무난하게 오래 탈 수 있는 차를 만들어 왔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차는 엑스트레일은 우리나라에서나 뭐 전 세계적으로 혼다 CR-V, 그 다음에 도요타 라브4 같은 그런 무난하게 잘 만든 SUV들의 그 시장 경쟁이 있거든요. 그 경쟁에서 엑스트레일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혼다나 도요타에 많이 밀렸는데, 최근 몇 년 동안은 도요타 라브4가 거의 부동의 1위고요. 그 1위를 아주 바짝 추격하고 있는 2등이에요. 그리고 CR-V는 3등에서 좀 많이 밀려났습니다. 예, 혼다 CR-V도 이 세그먼트를 좀 대표하는 차였는데 지금은 엑스트레일한테 밀린 거죠. 예, 도요타 라브4도 모델 체인지가 된 이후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거의 비슷하게 왔거든요. 그러니까 엑스트레일이 그만큼 상품성이 좋아서 전 세계적으로 요 세그먼트, 요 무난하게 잘 만든 일본 SUV들의 요 경쟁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차예요. 세 등급이 있어요. 3,460만 원짜리 제일 베이스 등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륜구동 장치를 붙이면은 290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3,460만 원짜리는 이륜구동, 전륜구동 모델이에요. 그 다음에 290만 원 정도, 300만 원 정도를 더하면 사륜구동 장치가 추가가 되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모델은 차선 유지 장치 정도의 그런 그 주행 안정 장치가 들어간 최상급 모델이고, 요게 4,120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3천만 원대에서 4천만 원대 초반까지 포진이 돼 있고요. 요즘에 프로모션이 한 딜러마다 다르겠지만 한 200에서 300만 원 정도가 이게 DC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최상급 모델도 3천만 원대에 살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3,460만 원짜리 베이스 모델은 3천만 원 초반에도 살 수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가격 경쟁력은 꽤 괜찮은 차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국산 SUV와도 경쟁할 수 있을 정도의 가격대예요. 그러니까 투싼이랑 비교를 하면은 조금 비싸다는 생각이 들지만, 산타페랑 비교를 하면은 뭐 산타페보다 크기는 좀 작고 5인승밖에 없고 뭐 그렇긴 하지만, 산타페와 비교를 하면은 괜찮은 가격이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따져보고 사시면은 이것저것 다 따져보면은 이 차는, 난 딴 거 없어. 나는 편안한 승차감이 난 제일 중요해. 난 조용하고 편안하고 고장 안 나는 거 중요해. 뭐 고장 안 나는 것까지 제가 보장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이때까지 닛산 로그를 많이 팔았던 미국 시장의 이 소비자 데이터나 이런 걸 보면은 고장이 좀 많이 안 나는 차이긴 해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편안하고 무난하고 조용하고 고장 잘 안 나고 뭐 요런 차, 요런 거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권해드리고 싶은 차고요. 산타페보다 좀 크기가 작다. 하지만 안에 실내 공간이나 이런 건 널찍하게 설계됐다. 이것도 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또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부족한 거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장진택이었습니다.